안녕하세요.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 신중하게 생각하고 투자하는 채널 생각남 ETF입니다. 요새 시장의 흐름이 정말로 좋지가 않아서 많은 분들이 다들 마음고생을 계속하고 계실 거라 생각이 되는데요. 지금과 같이 안 좋은 시장의 흐름 속에서 투자자들이 많이 투자하고 있는 미국 테크 탑10 ETF가 참 매력적일 수 있는 이유에 대한 관련된 기사가 있었는데 조금이라도 기운 낼 수 있도록 한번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가격 결정력이 강한 기업을 찾는 것이 투자자들이 지금과 같은 인플레이션 시장을 헤쳐나가는 길이다. 글로벌 자산운용사인 DWS는 투자자들에게 최근 이렇게 조언을 하고 있는데요. 결국 이렇게 가격 결정력이 강한 기업들은 원가가 오르는 대로 자신들의 물건값을 올려서 마진을 방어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우리 국내 투자자들이 선호하고 있는 미국 기업의 가격 결정력은 어떤 상황인지 살펴보았는데, 한국 예탁결제원이 가장 많이 보관하고 있는 미국 기업 10개 가운데서 매출 총이익률이 가장 높은 종목은 바로 구페이스북인 메타 플랫폼스가 80.1%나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으로는 마이크로소프트가 69.9%를 보이고 있고요. 엔비디아 역시 65.2%, 그리고 알파벳 구글도 57.5%의 수치를 보이면서 그 뒤를 잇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DWS는 일부 기술 기업들은 정말로 강한 가격 결정력을 갖췄다라고 평가하고 있고요. 이 말은 현재 정말 엄청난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가능한 기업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국예탁결제원의 보관 규모 1위 기업인 테슬라의 경우에는 매출 총이익률이 26.6%로 다른 기술 기업보다는 낮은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하지만 테슬라는 자동차 제조사 대비로는 높은 가격 결정력을 보였다고 하고요. 그 예로 제네럴 모터스와 포드의 매출 총이익률은 각각 14.1%와 12.2%인 것으로 산출이 됐다고 합니다. 또한 보관 규모 2위 기업인 애플은 42.2%로 양호한 매출 총이익률을 보였는데요. 노무라 자산운용은 애플은 훌륭한 상품을 만드는 매우 강력한 브랜드라고 하면서 가격을 꽤 쉽게 올릴 수 있는 기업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었고, 마찬가지로 미국 투자은행인 파이퍼 샌들러 역시 애플은 엄청난 가격 결정력을 가진 기업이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전문가들의 말은 가격 결정력이 강한 기업은 가격을 인상하는 방법으로 인플레이션 환경에서 마진을 방어한다는 뜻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고물가 환경이 오는 상황에서 순익을 늘릴 수 있는 높은 가격 결정력을 발휘해서 높아진 비용을 우리 소비자들에게 전가할 수 있는 기업을 찾는 게 핵심이라고 전하고 있는데, 이렇게 가격 결정력이 강한 기업들을 살펴보면 그 분야에서 절대적이라고 할 만큼 영향력이 큰 기술주 기업들이 눈에 많이 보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투자자들이 많이 투자하고 있는 대다수의 우량한 기술주 기업들은 현재 코덱스 미국FANG플러스 ETF의 10개의 편입 종목 중에 7자리를 차지하고 있기도 하고요. 타이거 미국테크TOP10 ETF에도 10개의 편입 종목 중에 똑같이 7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편입된 종목들입니다. 그리고 이런 우량한 기술주 기업들은 앞으로도 4차 산업을 최선두에서 이끌어갈 기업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미국 지수를 추종하는 대표적인 S&P 500이나 나스닥 100과 관련된 ETF 상품에서도 빠지지 않고 높은 비중을 차지하며 투자가 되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고, 따라서 이런 가격 결정력이 강하고 앞으로도 강할 수밖에는 없는 우량주 중에 초우량주인 상위 기술주 기업들에 대한 투자는 걱정할 필요가 없이 꾸준하게 10년 이상 장기적인 관점으로 투자를 해 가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개별 주식에 대한 현황을 잘 모니터링 하면서 우량주의 투자를 진행하는 것은 말할 것도 없겠지만 ETF 투자라고 해서 다를 게 없습니다. 똑같이 장기적인 관점에서 좋은 투자 종목은 엉덩이가 무겁고 인내심 강한 투자자가 큰 성과를 보게 될 거고요. 항상 이런 위기 때마다 계속해서 반복이 될 일이고, 마찬가지로 이런 위기 때마다 좋은 투자를 한 투자자는 부자를 향해서 한 걸음씩 나아가는 거고요. 그렇지 않은 투자자들은 계속해서 손해를 보며 실패하는 투자를 하게 될 겁니다. 항상 통계적으로 보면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들은 단 5에서 10% 정도만 성공을 하고 나머지 90에서 95%는 모두 다 실패하는 투자를 한다는 결과를 많이 볼 수가 있는데요. 그 이유는 처음엔 장기 투자를 외치던 투자자들조차 투자를 진행하다 보면 어느샌가 높은 수익률을 주는 종목을 쫓고 있고, 지금과 같은 하락장이나 폭락장이 오면 손실을 피하고 싶은 심리에 따라서 행동을 하다가 번번이 손해를 보며 계속해서 실패하는 투자를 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매년 다르지도 않고요. 지난 수십 년간의 주식시장에 대한 데이터가 인간의 이런 심리에 따른 투자를 해봤자 좋은 성과를 가져갈 수 없다는 것을 증명해 줬다고 해도 좋은 주식을 계속 모아가면서 자산을 복리로 불리는 것이 아니라 계속 샀다가 팔았다가를 반복을 하면서 투자를 하는 나는 다를 거라고 생각하는 참 아쉬운 투자자들이 많은 현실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지만 여러분들도 주식 투자를 해야 하는 앞으로의 시간을 끝까지 변하지 않는 마음으로 좋은 종목을 모아가면서 남들에게 내 소중한 자산을 옮겨주는 투자자가 아니라 남들에게서 옮겨받아 부자가 되는 투자자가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동안 미국 증시는 계속해서 크게 하락을 하면서 긴장감이 커지고 있는데요. 이제 가장 중요한 기술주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계속해서 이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시기를 앞두고 있는 미국 시장의 모습입니다.
업계의 전문가들조차 너무 성급한 추가 매수도 자제하라고 할 만큼 시장의 분위기가 썩 좋지 않은 것은 맞는 것 같은데요. 이런 하락장은 투자하면서 앞으로도 수십 번 수백 번은 우리들이 더 겪어야 하는 상황일 겁니다. 우리 모두가 이번에도 좋은 경험을 한다고 생각하면서 모두가 자신의 기준에 맞게 철저한 투자를 진행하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오늘도 항상 성공적인 투자를 위한 절대적인 두 가지 원칙을 되새기면서 현재 변동성이 큰 시장의 흐름을 함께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에 대한 내용을 정리를 해본다면 인플레이션을 이겨낼 수 있는 가격 결정권이 높은 기업들은 대부분 4차 산업혁명을 최선두에서 이끌어갈 우량주 중에 우량주인 초우량주 기술주 기업들이 많다는 사실입니다. 언제나 마음 편한 투자를 원하신다면 관련된 ETF들을 눈여겨보시는 것이 어떨까 생각이 되고요. 주식시장의 역사는 항상 반복이 됐었습니다. 위기를 끝까지 인내하면서 좋은 투자를 이어나간 투자자들은 부자의 길로 가게 되고요. 인내하지 못하거나 계속해서 샀다 팔았다 하는 주식 회전율이 높은 투자자들은 계속해서 남들에게 자신의 자산을 옮겨줄 뿐입니다. 정말 극소수의 투자자들이 성공했던 투자 방법 말고 대다수의 투자자들이 성공한 건전한 투자 방법으로 우리 모두 힘을 냈으면 좋겠고요. 올해는 정말 힘든 시장이 예상이 되지만 결국 끝까지 버텨낸 투자자분들은 훗날 자신이 즐겁게 웃고 계실 모습을 상상해 보시면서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이 충분하게 잘 전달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정말 다른 누구도 아닌 본인 스스로의 노후를 위한 투자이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힘을 내서 잘 이겨냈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전달해 보면서 이번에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항상 준비한 내용들이 여러분들과 함께 투자하는 데 있어서 많은 참고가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영상이 되기를 바라고 있고요. 심리적으로도 그리고 좋은 정보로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